네, 안녕하십니까. 세력의 흔적을 찾아서 매매하는 여의도 이 박사입니다. 자, 오늘 여러분 3월 7일 장 마감을 했고요. 아, 오늘도 여러분들 정말 너무 멋지게 다들 잘해주셔서 저도 기분이 좋습니다. 아, 오늘 2차전지 관련주 여러분들 집중하셔야 되는 종목 제가 가지고 왔어요. 요거 여러분들 반드시 내일서부터 매수 들어가셔야 됩니다. 이 박사가 자신 있게 말씀드릴게요. 자, 그리고 이 박사의 네올매매 기법 여러분들께 공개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이거 뭐예요? 여러분들이 알려달라고 알려달라고 해서 오픈한 거죠. 맞습니다. 바로 네올매매 기법. 내려올 때 매수하니까 올라가더라 라고 해서 네올매매 기법이죠. 자, 여러분 요거 구독자 이벤트로 진행을 한 거기 때문에 일정 기간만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차트에다 설정하시고 따라서 매매 진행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2차 전지 관련주를 가지고 왔는데 우선은요, 오늘 우리가 수익을 냈던 금양 어떻게 해서 수익 냈습니까? 오늘 정말 너무너무 잘하셨어요. 너무너무 잘해. 근데 우리가 요때 들어갔죠. 요때 들어가고 요때에도 한 번 더 들어갔습니다. 맞죠? 자, 그리고 추격한다라고 해서 음봉자리에서 들어갔습니다. 자, 요때 왜 들어갔나요? 뭐예요? 네올매매로 요때 들어간 거죠. 이 네올매매로. 여러분, 이 네올매매가요, 기가 막힙니다. 잠시 후에 이 네올매매 차트를 여기다 설정을 해가지고 여러분들과 함께 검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서부터 집중해 주시기 바라고요. 뭐냐 그러면, 자, 이거는 제가 아침마다 오픈방에다가 여러분들께 올려드리는 오전 브리프 내용입니다. 사실 이것만 받고 싶으셔가지고 요것만 보내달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제가 아침마다 문자로 보내드리죠. 여러분, 대신에 영상에 좋아요 좀 눌러주세요. 네, 요거 3월인데 이거 오타네요. 네, 자, 여러분 영상에 좋아요 좀, 이것만 받아보고 싶으셔가지고 이것만 신청하시는 분들이 계실 정도예요. 요것만 보시고 여러분들 매매를 진행을 하셔도 그날의 증시 상황은 알아가실 수가 있다. 자, 여러분 너무나 많이들 궁금해하는 요 네올 매매 기법을 먼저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냐 그러면요, 이거는 구독자 이벤트로 제가 일정 기간만 여러분들께 오픈하고 있는 내용인데, 자, 이것만 알아도 혼자 매매할 수 있다라고 제가 자신 있게 말씀드립니다. 필살기가 10개가 필요가 없다니까요. 한 가지만 제대로 하셔도요, 평생 써먹습니다. 왜 여러분들 이것도 배우고 싶고 저것도 배우고 싶고 저렇게 하는 단타법 이렇게 하는, 아니요, 다 필요 없어요. 여러분, 제대로 된 음식점은 단 한 가지만 잘합니다. 맞죠? 한 가지만 제대로 해도요, 여러분들 계좌 색깔 바뀝니다. 제가 자신 있게 말씀드릴게요. 그래서 제가 정말 큰 마음 먹고 공개한 거예요. 자, 보시면 고점이 아닌 저점에서 매수해야 큰 수익을 낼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죠. 맞죠? 자, 대부분의 리딩방 어떻습니까? 어떻게 종목 추천이 나오나요? 이렇게 나와요, 여러분. 흘러가다가 전고를 딱 뚫었을 때 요 타이밍에 추천이 나온단 말이죠. 왜 그러느냐? 왜? 자, 여기에 일목균형표가 이렇게 있고요. 흔히들 얘기하는 구름대라고 하죠. 그리고 볼린저 밴드 상단이 이렇게 겹쳐 있을 거예요. 그러면 주가가 얘를 뚫잖아요. 이렇게 뚫을 때 추천이 나온단 말이에요. 그런데 100개 중에 2개는요. 2개만 올라가고 나머지 98개는 어떻게 된다고요? 저항 맞고 다 떨어집니다. 저항 맞고 다 떨어져요. 여러분, 이런 돌파 매매를 왜 하는지 아세요? 퍼포먼스가 되거든요. 퍼포먼스가. 자, 그러니까 두 개는요. 두 개는 100개 중에 두 개는 뚫었다 하면 날아가요. 오늘 금양처럼 날아갑니다. 그러니까 뭐라고 해요? 자, 여러분 보셨죠? 제가 이런 종목을 추천을 했습니다. 제가 주식의 왕입니다. 여러분 저를 따라오십시오. 막 이런단 말이에요. 맞죠? 그런데 이 돌파 매매는 위험하기 때문에 제가 하지 마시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왜 안 사면 그만이잖아요. 본전이잖아요. 맞죠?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내려와서 매수하면 올라가는 내올 매매를 알려드리는 건데, 자, 요거 설명서 보내드리면 여러분들 차트에다 똑같이 설정하세요. 자, 상단 지표가 하나 생길 거고요. 하단에 지표 두 개가 생길 겁니다. 잠시 후에 여러분들 오늘 수익 낸 종목들 다 가져다가 검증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거는 이거 모르셔도 돼요. 이런 거 외우시지 않으셔도 돼요. 뭐예요? 매수 후에 5%, 7%, 10% 수익이 났을 때 매도하고 나머지 홀딩 하시는 겁니다. 자, 뭐라고요? 절반은 반드시 수익 실현을 하고 나머지 홀딩을 하시는 겁니다. 아시겠죠? 분명하게 말씀드려요. 수익 챙겨서 여러분들 지갑에 현금으로 들어와야지 내 돈이에요. 맞죠? 자, 그럼 설정을 하시게 되면 이렇게 될 거예요. 제가 아무 차트나 하나 갖고 왔는데, 자, 이렇게 하단에 지표가 하나, 두 개, 그리고 상단에 이상한 화살표들이 뜰 겁니다. 아시겠죠? 자, 승률 몇 프로라고 나와 있나요? 95% 이상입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굉장히 편안하게, 마음 편안하게 매매할 수 있는 방법이에요. 오케이. 자, 그러면 제 영상을 볼 때 60대, 70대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우리 어르신들, 자, 정말 잘 따라 하실 수 있게끔 정말 알기 쉽게 해놨습니다. 자, 그런데 중요한 건 뭐다? 여기에 있는 수식을 다 바꿔주셔야 된다. 제가 알려드리는 대로만 바꾸시면 돼요. 아시겠죠? 증권사에서 기본으로 제공하는 수식은 맞는다, 안 맞는다? 안 맞다. 바꿔줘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반드시 저장하시고 나서 화면 끄셔야 됩니다. 안 그러면 나중에 또 설정 또 하셔야 돼요. 설정하시고 나서 반드시 저장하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자, 이걸로 수익을 냈던 종목들이에요. 여러분, 이렇게 마음 편안하게 20%, 18%, 뭐 19%, 8% 계속 수익을 냈던 거죠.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매매를 했던 종목들 지금 현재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맞죠? 자, 여러분 이렇게 해서 오늘 제가 2차전지 관련주를 하나 가지고 왔는데 지금서부터 집중을 해주시기 바라고요. 제가 여러분들께 오늘 공부한 2차전지 관련 종목 보내드릴 거예요. 이런 식으로. 자, 여러분 요거 얼마 얼마 얼마에 매수하시고요. 목표가 딱 잡아드리니까 그때 매도하시면 되고, 요 네올매매 기법도 첨부 파일에다가 해가지고 여러분들께 다 보내드릴 겁니다. 참여하시는 분들께는 다 보내드릴 거예요. 자, 대신에 여러분들은 뭘 해주셔야 되겠습니까? 그렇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자, 제가 운영하고 있는 오픈방이에요. 이 방으로 오실 수 있는 링크도 함께 넣어드리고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자, 그러면 집중해 주시고 네올매매 기법은 요 2차전지 관련주 설명 드리고 나서 차트 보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집중하세요. 2차전지입니다. 지금 여러분 2차전지는요 관심을 가져야 돼요, 안 가져야 돼요? 가져야 돼요. 그런데 이미 올라가 있는 종목을 관심을 가져야 되겠습니까? 아니죠. 자, 주요 업체별 배터리 소재주예요. 사실 여기에 있는 종목들만 여러분들이 알고 계셔도, 그죠? 여기에 있는 종목들, 이러한 종목들만 알고 있어도 아무거나 그냥 하나 사놔도 돼요. 그런데 이미 주가가 상승을 해서 올라가 있는 거, 이거 몇 프로 먹겠다고 여기 따라 들어가냐고요. 남들 10,000원에 산 거 왜 내가 5만 원, 7만 원을 주고 사야 되고, 남들 5천 원 주고 산 거 내가 왜 4만 5천 원을 주고 사야 됩니까? 맞죠? 그래서 삼성 SDI, LG화학, SK이노베이션의 소재에 관련되어 있는 value chain이에요. 양극재, 그죠? 음극재, 분리막, 전해액, 첨가제 등등의 종목들 다 나와 있습니다. 그런데 이미 상승해 있거나 향후의 전망이 밝지 않은 종목들도 있다라고 하는 거죠. 그러면 우리가 어떠한 섹터에서 어떠한 시장을 바라보면서 가야 되느냐. 2차전지 섹터 보세요. 많이들 그러니까 이 의문점이 이거예요. 신재생 에너지 사업의 4차 혁명 시대잖아요. 세계가 자국 보호 정쟁 속에서 원자재 수입에 의존을 하고 있는 우리나라가, 그죠? 우리나라 지금 원자재 수입에 의존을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지금 여러분 뭐예요? 반도체, 그 초순수라고 하죠. 그것도 지금 원래는 어떻게 했어요? 우리 일본에서 계속 수입해 왔죠. 그런데 어떻게 됐습니까? 자체 개발을 했단 말이에요. 이런 식으로 우리가 의존하면서 하고 있는 우리나라의 해결책은 무엇다? 바로 2차전지 배터리 사업과 풍력 발전기 사업이다. 왜? 왜요?
자, 화력이라던가 원자력보다 단가가 일단은 낮습니다. 낮고요. 온실가스 감축과 탄소 배출량이 감소되기 때문에 이 감축 정책에서 최적의 조건을 보여주고 있다. 그럼 향후의 전망은 어떠냐 이거죠. 아니야, 좋아 이 박사, 알겠어. 좋은 건 알겠는데 야, 지금도 괜찮을까? 조금 늦지 않았을까? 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자, 보세요 여러분. 자, 보시면 주요 배터리 생산 capa라던가 현황 및 전망입니다. 보시면요. 다른 건 보지 마세요. 요 부분만 보세요. 요 부분. 자, 계속적으로 어떻게 해요? 수요는 증가를 하고 있는데, 그죠? 수요는 증가하고 있는데 생산이 따라갑니까? 못 따라갑니까? 이게 생산 라인이에요. 생산이 못 따라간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투자가 이루어지고 개발이 이루어지고 자꾸 공장들이 생겨나고 capa를 자꾸 다 키워나가고 있는 겁니다. 매해 시장은 커나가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표를 통해서 여러분들 아실 수가 있어요. 계속 증가하고 있습니다. 50조에서 400조, 그죠? 30조에서 200조 계속적으로 늘어나고 있는 게 바로 이 2차전지 섹터이다. 그러면 여러분들 관심을 가져야 되겠습니까? 안 가져야 되겠습니까? 가져야 되겠죠. 왜 그러느냐? 최근 뉴스입니다. 여러분 제가 다 캡처해 왔어요. 2차 전지주가 상승 랠리 중이다. 그런데 변동성이 확대되는 것에 대해서는 조심해야 된다. 그래서 제가 종목별 브리핑 해드릴 때 뭐라고 말씀드리나요? 그렇죠. 공매도 조심하셔야 되고, 예, 단기 조정 조심하셔야 되고. 자, 코스닥 시장 내에서 2차 전지주의 성장은 두드러졌다. 아, 누구나 다 알고 있죠. 지금 주가가 이렇게 가다가 다 빵빵빵빵 올라가고 있는데, 맞죠? 자, 보조금이 늘어나면서 EV 침투율이 확대될 것이다. 무슨 얘기냐 그러면요, 여러분. 자, 전기차보다 배터리 시장이 큰 폭으로 늘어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전기차 생산량에, 그죠? 거기에 배터리가 들어가야 되는데 그 배터리가 이제는 예전과 같은 배터리가 아니라 뭐예요? 여기 나와 있죠? BEV. 그죠? 하이브리드 전기차의 몇 배? 40배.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차의 몇 배? 5배 이상의 배터리가 필요하다. 그러니까 어떻게 되겠어요? 배터리 시장은 계속적으로 성장을 해 나갈 것이고 거기에 따른 양극재 공급 계약을 맺는 관련 업체들은 증가를 할 수밖에 없다. 그러면 이미 5,000원 가던 게 4만 원 가 있는 거, 10,000원 가던 게 20만 원 가 있는 거 사야 되겠습니까? 아니면 앞으로 성장이 가능한 종목들을 따박따박 따박 들어가서 수익을 챙기실 겁니까? 그래서 제가 가지고 왔다 이겁니다. 그죠? 자, 보조금이 늘어나면서 EV 침투율이 확대될 것이라고 조금 전에 말씀드렸어요. 여러분들이 어떻게 대응을 하시느냐에 따라서 분명하게 수익률 차이는 날 것이다. 자, 해서 가지고 왔습니다. 뭐예요? 2차 전지 관련 보고서예요.
여러분, 이거는요, 신성장 4.0 전략이라고 하는 중국 양회 보셨죠? 중국 양회에서도 시진핑이가 경제 성장률을 5%대로 끌어올리겠다라고 하는 경기 부양책을 내놨어요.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죠. 신성장 4.0 전략이라고 하는 정부 정책이 있었어요. 그죠? 기업 선정이 이루어지면서 투자 및 개발이 이루어지는데 이미 선점해 놓은 종목들 외에도 지금 발전을 하고 있다. 뭐가 40배 이상, 5배 이상. 아까 보셨죠? BEV, 그죠? 관련되어 있는 배터리의 성능이 좋아져야 되는데 지금 이미 얘네들이 선점해 놓은 업체들 같은 경우에는 기존에 납품하고 있는 배터리의 양이 있기 때문에 신규로 교체하는 데에는 그보다 많은 투자 설비가 필요합니다. 그런데 금리가 계속 오르고 있죠. 이자 부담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있죠. 그러면 무언가 새롭게 스타트업으로 되는 기업에다가 정부가 투자를 해주겠어요? 안 해주겠어요? 해준다 이겁니다, 여러분. 그 관련 보고서를 어디에서? 투신사에서 얘네들이 보고서를 만드는 거예요. 야, 김 팀장, 네. 야, 2차 전지 관련 섹터 되게 수상한데 정부에서 이번에 정책이 나왔잖아. 네네. 야, 그런데 A라고 하는 업체 굉장히 수상하다. 얘네들 요즘에 시장에서 관심이 가져지고 있는 고용량 배터리의 생산을 맡고 있는 게 이 A 회사 아니야? 예, 맞습니다. 야, 그런데 야, 이거 뭐 어떻게 된 거야? 응? 안에 좀 파봐봐. 그랬더니만 뭐가 있다? 정부에서 지원을 해주기로 되어 있다. 개발이 나오면서 엠바고 상태에서 계속적으로 지금 오늘 내일 오늘 내일 하고 있다. 이미 알고 있는 사람들은 다 알고 있는 내용들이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린 거예요. 자, 보세요. 자, 나라에서 지원을 하겠다라고 하는 섹터는 바이오 2차 전지를 포함해서 총 15개의 섹터가 있어요. 반도체 물론 중요하죠. 바이오 물론 중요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집중해야 되는 곳은 바로 이 2차 전지. 전고체 배터리 등 차세대 배터리 개발, 차세대 배터리 개발, 이 부분을 여러분들 집중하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이게 어디에서 나온 거다? 정부에서 나온 거고, 자, 차세대 배터리 아까 말씀드렸죠? 40배, 5배 에 해당하는 신규 배터리들이 계속 시장에서는 필요하고 거기에 대한 초격차를 확보하기 위해서 제2의 반도체로 육성을 하겠다. 어디에서? 정부에서. 그러면 이러한 종목들이 상승을 해 있을 때 따라가 들어가실 겁니까? 상승을 준비하고 있는 이런 자리에 따라 들어가실 겁니까? 이런 자리 묻지도 말고 따지지도 말고 무조건 들어가면 무조건 수익이 난다. 맞죠? 그런데 저는요, 여러분, 뭐 700%, 1000%라고는 말씀 안 드릴게요. 짧게 딱 100%만 먹고 빠진 후에 눌림목 잡아서 다시 들어갈 겁니다.
원하시면은 들고 가셔도 돼요. 최소 두 배, 한 3배는 가겠죠. 아무리 못 가도요. 그죠? 자, 그러면 어떻게 하셔야 되느냐. 지금 여러분들 이 번호 010-2777-0092번입니다. 이 번호로 여러분들 오늘 중국 양회에 관련되어 있는 종목들도 있어요. 그죠? 그런데 중국 양회 말고도 2차 전지라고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자, 2차 전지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여러분들께 요 네올매매 기법과 같이 보내드릴 거예요. 아시겠죠? 요 번호로 2차 전지라고 써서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네올매매 기법, 이거 정말 여러분들 많은 분들이 받아가셨는데 굉장히 좋아하셨거든요. 이거요, 여러분. 자, 지금서부터 검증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금양이죠. 우리가 금양 수익을 냈어요. 어떻게 냈습니까? 여러분, 이 박사가 하자고 하는 대로만 하면 여러분 수익 챙기시잖아요. 제 영상 찾아보십시오. 매일같이 여러분들께 인증해드리고 있죠. 오픈방에서 수익 나오는 것들 인증 계속해드리고 있죠. 자, 네올매매 기법 요 상태를 여러분들이 설정을 하시게 되면 여러분 차트에 요렇게 생길 거예요. 요렇게 하단 지표가 하나가 생기고 두 개가 생기고요. 자, 상단에 빨간색 화살표들이 생길 거예요. 자, 지금서부터 집중해 주시기 바랍니다. 정말 공개 안 하려고 했던 건데 구독자 이벤트 약속하는 바람에 제가 <laughs> 공개하는 거예요. 자, 위에 칸과 아래 칸에 뭐예요? 물이 찼을 때 매수하는 겁니다. 물이 찼을 때. 자, 보세요. 여기 물 찼죠? 물 찼죠? 두 군데 물이 찬 자리에서 매수. 매수 후에 빨간색 화살표 떴죠? 빨간색 화살표 뜨면 뭐라 그랬어요? 5%, 5%, 7%, 10% 매도하고 나머지 물량 홀딩해서 따라간다 그랬죠? 맞죠? 자, 금양뿐이 아니죠. 우리 오늘 프로 2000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프로 2000 왜 들어갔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프로 2000을 왜 들어갔어요? 제가 영상에서 여러분들께 언급드렸죠. 프로 2000 여러분들 잡으셔야 됩니다. 오픈방에서도 자, 여러분 진입하겠습니다. 왜 들어갔어요? 자, 보세요. 아래에 차트가 하나가 생기고요. 보조지표 두 개가 생겼죠. 자, 아래 위에 물이 찼습니다. 맞죠? 두 군데 동시에 물이 차야 돼요. 여러분, 한 군데만 물 차면 안 돼요. 두 군데에서 물 찬 자리에서 매수. 이날 매수했는데 음봉에 매수했다고 불안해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았고요. 이날 조금 빠지니까 아우 이거 어떡해요? 라고 물어보신 분들 많으셨어요. 제가 뭐라 그랬어요? 자, 여러분 걱정하지 마세요. 걱정하지 마세요. 걱정하지 마세요. 특히나 이날 시초가가 한 호가라도 밀렸나요? 이날? 한 호가도 밀리지 않았죠. 이날 세력이 개입했습니까? 안 했습니까? 했죠. 그 뒤에 어떻게 됐습니까?
빨간색 화살표 뜨면서 오늘 또 상승이 나왔죠. 여러분, 네올매매가 이렇게 무서운 거예요. 자, 미코바이오메드도 마찬가지로 단타로 얘는 들어갔으니까 얘는 그냥 제외를 하겠습니다. 자, 오늘 수익을 낸 종목들 가운데에서 이렇게 여러분들 보시면 프로2000도 마찬가지였고 또 여러분들 금양도 마찬가지였고 계속해서 텔레칩스도 마찬가지였죠. 자, 텔레칩스 어디에서 매수했어요, 여러분? 여러분 이런 자리에서 매수하실 수 있겠어요? 이렇게? 이런 자리에서 무서워서 매수하시겠어요? 아, 데이터를 믿으시라니까요, 여러분. 사람 말을 믿지 마시고. 뭐예요? 자, 혼자 물 찼죠? 혼자 물 찼죠? 혼자 물 찬 자리에서 매수해요, 안 해요? 안 한다니까요? 매수 안 합니다. 네올 매매는 두 군데가 물이 찼을 때 매수하는 거예요. 자, 보세요. 여기 좀 크게 보여드릴게요. 자, 두 군데에서 물이 여기에서 찼죠. 물 차고 물 찼죠. 여기에서 매수. 빠져요? 걱정하지 마시라니까요. 걱정하지 마세요. 걱정하지 마세요. 화살표 등장했네. 우와! 이 박사가 화살표 등장하면 홀딩하라 그랬어. 매도하고 5%, 7%, 10% 매도하고 어떻게 돼요? 나머지 물량 홀딩하니까 따라가는 거예요. 여러분, 이 방법이요. 정말 아무에게도 알려주지 않으려고 했습니다. 왠지 아세요? 제가 얼마나 많이 손절을 했겠어요. 얼마나 많이 제가 막 속쓰렸겠습니까? 모든 종목에 여러분 대입이 가능합니다. KC코트렐 왜 들어갔습니까? 왜 들어갔어요? 이제는 보이시나요? 여러분들 차트에다 설정하시면 이렇게 된다니까요. 자, 혼자 물차 있죠. 혼자 물차 있을 때 매수해요, 안 해요? 안 한다니까요, 여러분. 아니, 누가 뭐 10배 간다, 20배 간다 해도 안 할 거예요. 왜? 저는 데이터를 믿으니까. 두 군데 물이 찼네. 뭐야, 뭐야, 뭐야. 두 군데 물 찼네. 뭐야, 뭐야, 뭐야. 이 박사가 두 군데 물 찬 데에서 매수하라 그랬어. 오케이. 매수했으니까 기다려보자. 조금은 지겨웠겠죠. 그죠? 하지만 오늘 몇 프로의 급등이 나왔습니까? 그래서 수익을 내게 된 거예요, 여러분. 제 영상을 찾아보시면 여러분들 분명하게 매수하는 데는 기준이 있어야 된다라고 누누이 말씀을 드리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함께 하시는 분들은 어떻게 된다? 계좌 색깔이 바뀐다. 그래서 자신 있게 말씀드린 거다. 자, 여러분, 2차전지 관련주 요 종목들이요. 이거 놓치시면 안 됩니다. 이미 시장에서는 40배, 5배에 달하는 배터리를 요구하고 있어요. 거기에 관련되어 있는 종목이 준비가 되어 있고, 이러한 종목들을 놓치시게 되면 나중에 금양을 보면서 후회했던 것처럼, 금양을 보면서 후회했던 것처럼, 한미글로벌을 보면서 후회했던 것처럼, 받아가셔서 여러분 딱 한 주만이라도 매수해 보시기 바라고요. 자, 이 박사의 네올 매매 기법 연습하시고 한 주씩 몇 번? 10번. 몇 번이요? 10번. 무조건 연습하시고 나서 매수 진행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자신 있게 말씀드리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해서 관련되어 있는 종목 받고자 하시는 분들은요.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지금 자, 010-2777-0092번입니다. 이 박사예요. 이 박사입니다. 자, 이 번호로 2차 전지 그리고 네올이라고 보내주세요. 그러면 2차 전지에 관련되어 있는 종목과 요 네올 매매기법 설명서 여러분들께 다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왜? 일정 기간만 공개하는 거니까 다 보내드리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나중에라도 이 영상 보시고 나서 신청하신 분들은 못 받으실 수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잘 받아주시기 바라고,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매일매일 여러분 급등주도 추천해드리고 있고 같이 매매해서 진행하면서 수익도 내고 있잖아요. 매일 아침마다 여러분들께 급등주 추천도 나가고 있으니까 오픈방으로 오실 분들 문자 보낼 때 링크와 함께 보내드리니까 오셔서 같이 매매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 너무나 수고들 많이 하셨고요. 내일장 또 기대가 되죠. 우리 내일장에서 또 기대하고 있는 종목들 굉장히 많습니다. 해서 금양 오늘 전량 다 매도하지 않으셨죠? 그죠? 들고 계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이미 수익은 꽤 크실 거예요. 맞죠? 맞죠? 그리고 일성신약이도 제가 와 요거 세력의 움직임이라고 요거 계산해 드렸죠? 네, 다 알고 계실 겁니다. 자, 해서 내일 여러분들과 함께 다시 영상에서 만나 뵙도록 하고요. 여러분들 주식은요, 스트레스 받으실 필요 없어요. 편안하고 재미있게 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의 소중한 자산은 사이버머니가 아닙니다. 아시겠죠? 자, 지금까지 세력의 흔적을 찾아서 매매하는 여의도 이박사였습니다.